반갑습니다. 야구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두산은 이날 경기에서 최승용을 선발 투수로 예고했습니다. 올 시즌 3승 1패 평균 자책점 4.15를 기록 중인 그는 지난 3일 삼성 원정 경기에서 7이닝 3피안타 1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첫 원정 경기에서 좋은 성과를 냈고 이를 발판 삼아 홈에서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홈 경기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왔기 때문에 최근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건입니다. 이에 맞서 NC는 신민혁이 선발로 등판합니다. 그는 현재 1승 2패 평균 자책점 5.13으로 최근 롯데전에서는 1.2이닝 3실점으로 부진해 조기 강판됐지만 타선의 도움으로 패전은 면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준 적이 드물기 때문에 이날 경기에서도 5이닝 이상을 소화하는 것이 우선 과제로 보입니다. 선발 투수 맞대결에서는 두산이 근소하게 우위에 있습니다. 불펜 전력에서는 두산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잭 로그가 7이닝 2실점으로 막아낸 뒤 최지강과 김택연이 나머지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새로운 필승조 체계를 갖췄고 특히 김택연은 멀티 이닝 등판이 반복되고 있어 체력 부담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NC는 목지훈이 5이닝 1실점으로 호투한 뒤 불펜이 4이닝 1실점으로 비교적 잘 막아줬지만 전사민이 체력 저하로 인해 멀티 이닝 도중 1실점을 기록한 점은 감안해야 할 부분입니다. 전체적인 불펜 안정성은 두산이 더 나은 상황입니다. 타격에서는 두 팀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산은 최채흥에게는 고전했지만 박명근을 상대로는 집중력을 발휘하며 5점을 올렸고 찬스에서 점수를 몰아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케이브의 활약도 눈에 띄었지만 주루에서의 미흡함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NC는 최근 경기에서 KT의 에이스 소형준을 상대로 홈런 2개 포함 12점을 기록하며 강력한 타격감을 과시했고 시리즈 내내 KT 투수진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좌우 투수에 따른 타격 편차는 있었으나 점차 이를 극복해 나가는 흐름도 확인됐습니다. 타격력은 양팀이 막상막하인 상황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전반적인 흐름은 NC가 더 우세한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KT와의 원정 3연전을 모두 승리하며 팀 분위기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고 좌완 투수의 강한 면모도 있어 이날 최승용을 상대로도 충분한 공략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비록 신민혁이 안정적인 선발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경기 양상이 타격전으로 흐른다면 타선의 짜임새나 기세 면에서 NC가 더 앞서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을 바탕으로 NC가 이 경기에서 승리에 가까운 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SSG는 이날 경기에서 드류 앤더슨을 선발 투수로 예고했습니다. 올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2.79를 기록 중인 그는 출산 휴가 복귀 이후 리그 최상위권 수준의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지난 2일 LG 원정 경기에서도 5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를 챙긴 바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 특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 투수이기 때문에 이번 등판에서도 좋은 성적이 기대됩니다. 이에 맞서는 기아는 아담 올러를 선발로 내세웁니다. 그는 현재 4승 1패 평균 자책점 3.43으로 최근 두 경기에서 좋아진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4월 13일 SSG와의 맞대결에서도 7이닝 2실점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다만 원정 경기에서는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어 선발 매치업에서는 SSG가 근소하게 앞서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불펜 전력에서는 SSG가 약간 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송영진이 2.1이닝 5실점으로 무너지긴 했지만 이후 불펜이 5.2이닝 동안 단 1실점으로 막아내며 추가 실점을 최소화했고 휴식일을 앞두고 고른 불펜 투입으로 체력 안배에도 신경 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불펜진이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기아는 황동하가 5이닝 1실점으로 잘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3이닝 동안 10실점을 허용하며 불펜 붕괴를 겪었습니다. 김건국이 만루 홈런을 허용한 뒤부터 경기 흐름이 급격히 나빠졌고 준비되지 않은 불펜 자원들이 대거 실점하며 경기를 내줬습니다. 전반적으로 불펜 운영의 안정성 면에서 SSG가 더 우세합니다. 타격 면에서는 기아가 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SSG는 지난 경기에서 데이비슨에게 막혀 단 2득점에 그쳤고 최정이 부진할 경우 전체 타선이 무력해지는 구조적 약점이 다시 드러났습니다. 맥브룸은 아직까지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한유섬 역시 타격에서 큰 차별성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지훈의 라인업 제외가 오히려 공격 흐름을 끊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기아는 비록 경기에서 패하긴 했지만 키움 투수진을 상대로 10점을 뽑아내며 타격감이 유지되고 있고 특히 김도영의 3타점 2루타가 터졌을 당시에는 사실상 승리를 예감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타선의 흐름에서는 기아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합적으로 보면 SSG가 더 나은 경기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록 직전 경기에서 완패를 당하긴 했지만 기아는 이겨야 했던 경기에서 불펜 붕괴로 무너졌고 그 패배가 팀에 미치는 심리적 충격을 얼마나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지가 불확실합니다. 양팀 모두 타격 흐름은 양호하지만 불펜 안정성과 선발 투수의 믿음직함에서 SSG가 조금 더 앞서 있으며 특히 아담 올러가 원정에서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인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기아 타자들이 강속구 유형의 투수에게 약한 경향이 있는데 이는 드류 앤더슨과 정확히 겹치는 부분으로 이러한 상성이 경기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을 종합해 볼 때 SSG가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의 분석을 재미있게 보고 계시다면 잠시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삼성은 이날 경기에서 아리엘 후라도를 선발 투수로 예고했습니다. 올 시즌 2승 3패 평균 자책점 2.21을 기록 중인 그는 안정적인 투구 내용을 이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득점 지원 부족으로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일 두산과의 홈 경기에서는 6이닝 2실점으로 잘 던졌지만 승리를 챙기지 못했고 4월 15일 LG 원정 경기에서도 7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고도 패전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번 등판이 홈 경기라는 점에서 후라도가 다시금 6이닝 2실점 수준의 꾸준한 투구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맞서는 LG는 손주영이 선발로 나서며 시즌 성적은 3승 2패 평균 자책점 4.15입니다. 그는 직전 경기였던 2일 SSG전에서 5이닝 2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고 현재 좋은 투구 흐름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 원정 경기에서 성적이 좋지 않아 이번 경기에서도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처럼 선발 매치업에서는 삼성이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불펜 전력에서는 LG가 다소 앞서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삼성은 최근 경기에서 이승현이 3이닝 4실점으로 무너졌고 전체적으로 불펜이 5이닝 6실점을 기록하며 마운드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김재윤의 3실점과 이호성의 3실점이 뼈아팠으며 현재 삼성 불펜에서 믿음을 줄 수 있는 자원은 김태훈과 배찬승 정도로 한정된다는 점이 큰 약점입니다. 반면 LG는 최채흥이 4이닝 1실점으로 비교적 좋은 투구를 했으나 박명근이 4실점하며 아쉬운 결과를 남겼고 김강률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휴식일 동안 불펜 컨디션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불펜 운영의 안정성에서는 LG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타격 부문에서는 두 팀 모두 뚜렷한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은 문동주를 상대로 여러 차례 득점 기회를 놓쳤지만 이후 김승희를 상대로 디아즈의 3점 홈런을 포함해 총 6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현재로선 디아즈가 타선의 중심을 홀로 지탱하고 있는 인상이며 여전히 홈런에 의존하는 디아즈 원맨팀 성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가 홈이라는 점에서 타선의 반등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다만 구자욱의 복귀 시점이 불투명하다는 점은 타격 전력의 아쉬운 부분입니다. LG는 잭 로그를 상대로 단 2득점에 그쳤고 어빈에 이어 좌완 강속구 유형의 투수들에게 연달아 고전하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상대 투수 유형에 따라 타선의 기복이 심하다는 점은 LG 타선의 문제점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두 팀의 타격 전력은 막상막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경기는 삼성이 근소하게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G는 최근 외국인 선발 투수를 상대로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이미 후라도를 상대로 홈 경기에서 고전한 경험이 있는 만큼 이번 원정 경기에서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역시 타선의 완성도 면에서는 완전한 신뢰를 주긴 어렵지만 홈 경기라는 이점이 있는 만큼 반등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습니다. 물론 삼성의 가장 큰 약점은 불펜 운영이지만 LG 역시 최근 불펜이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점에서 이 부분이 경기의 결정적인 차별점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선발 투수에서의 확실한 우위를 바탕으로 삼성이 박빙의 승부 끝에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KT는 이날 경기에 선발 투수로 고영표를 예고했습니다. 올 시즌 고영표는 2승 2패 평균 자책점 2.22를 기록 중이며 지난 2일 키움과의 홈 경기에서는 6이닝 5실점으로 다소 흔들리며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들어 안정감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3월 30일 롯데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6이닝 2실점으로 비교적 준수한 투구를 보여준 바 있어 이번 맞대결에서 다시 좋은 흐름을 찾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이에 맞서는 롯데는 나균안을 선발로 내세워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그는 2일 NC전에서 6.1이닝 무실점의 쾌투를 펼쳤으나 불펜 난조로 인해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현재 투구 감각은 올라온 상태지만 홈과 원정에서 기복이 심하다는 점이 여전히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선발 매치업에서는 경험과 시즌 전체 기록 면에서 KT의 고영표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불펜 전력은 롯데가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KT는 직전 경기에서 선발 소형준이 4.2이닝 6실점으로 무너지며 일찍부터 경기를 내줬고 이어 나온 이채호와 최동원이 3이닝 동안 6실점을 추가로 허용하면서 완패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불펜의 신뢰도가 떨어진 상태로 휴식일 동안 마운드 재정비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반면 롯데는 데이비슨이 7.2이닝 1실점으로 선발 역할을 완벽히 해낸 가운데 구승민과 정철원이 나머지 1.1이닝을 1실점으로 마무리하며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보여줬습니다. 비록 구승민의 실점이 없었다면 정철원의 등판을 아낄 수 있었겠지만 전반적으로 불펜 운영의 안정성에서는 롯데가 우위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타격에서는 롯데가 뚜렷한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KT는 직전 경기에서 목지훈과 전사민을 상대로 단 2득점에 그쳤고 특히 목지훈에게는 3안타 1득점으로 막히며 찬스에서의 집중력 부족을 드러냈습니다. 강백호와 로하스 등 핵심 타자들의 기여도가 낮아지면서 팀 전체 타선의 무게감이 크게 약화된 상태입니다. 반면 롯데는 송영진을 상대로 레이예스의 3점 홈런을 포함해 한 이닝에 대량 득점을 몰아치는 모습을 보이며 총 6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롯데 타선은 한 번의 빅이닝으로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가져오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지만 다만 이런 흐름이 경기마다 꾸준히 반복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타격 흐름만 놓고 본다면 롯데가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전반적인 경기 흐름을 종합하면 롯데가 승리에 더 가까운 모습입니다. 최근 롯데는 타선이 살아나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KT는 타선 부진 속에서 선발 고영표가 얼마나 버텨낼 수 있을지가 주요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균안 역시 최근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며 불펜과 타격 흐름 모두에서 롯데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롯데가 힘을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롯데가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키움은 이날 선발로 하영민을 예고했습니다. 하영민의 시즌 성적은 4승 4패 평균 자책점 5.57로 최근 3일 KT 원정 경기에서 4.1이닝 8실점에 부진한 투구 끝에 패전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하영민은 올 시즌 들어 호투와 부진이 반복되는 패턴을 보이며 한 차례 무너진 이후 그 여파가 다음 경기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이번 경기에서 반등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 한화는 엄상백이 선발로 나서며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2일 기아 원정 경기에서는 5이닝 2실점으로 준수한 투구를 펼쳤고 최근 투구 내용도 확실히 개선된 모습이 눈에 띕니다. 비록 지난 4월 12일 키움전에서는 3이닝 3실점으로 아쉬움을 남겼지만 현재의 투구 감각과 흐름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발 매치업에서는 한화의 엄상백이 하영민보다 안정감을 보이고 있어 한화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불펜에서도 한화가 상대적으로 나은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움은 로젠버그가 5.1이닝 5실점으로 흔들렸고 불펜진도 3.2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하는 등 불안한 마운드 운영을 보였습니다. 반면 한화는 문동주가 6이닝 2실점으로 버텨주었고 이후 2이닝도 실점 없이 마무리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다만 김승일이 등판하자마자 홈런을 포함해 사실점을 허용하는 등 기대에 미치지 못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김서현의 1군 소환 필요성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불펜 운용에서 한화가 키움보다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격면에서도 한화가 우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키움은 황동하 상대로 한 점에 그쳤지만 기아 불펜을 상대로 8회 말에만 8점을 올리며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좌타자들이 살아나면 타선이 폭발하는 경향이 있으며 최주환이 팀 타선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타격 흐름이 매 경기 이어진다고 보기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반면 한화는 삼성 투수진을 상대로 홈런 2방을 포함해 10득점을 기록하면서 오랜만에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고 심우준의 활약이 타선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문현빈의 3번 타순 기용도 성공적이었고 타선의 무게감과 짜임새에서 한화가 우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키움은 직전 경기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리긴 했지만 그 흐름이 이번 경기까지 이어질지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영민의 기복 있는 투구와 비교해볼 때 엄상백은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타선과 불펜 모두 현재의 경기력에서는 한화가 우위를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선발 투수부터 불펜, 타선까지 안정감을 보이고 있는 한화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